그 유일한 주의 몸 누린다네.
아멘.
그 위에 놓여진 단 하나의 떡은 주께서 우리를 한 몸으로 만든 증거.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여기 보면 그의 피를 적용했다고 되어 있는데 사실 우리는 만찬 때에 피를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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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용하는 방법은 우리가 일주일 살면서 아마 무거운 짐이 있었을 거예요. 아마 여기 오기 전까지도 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멘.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다만 주님을 바라보면서 영을 해방할 때 사실 우리가 쪼개지는 것이거든요.
아멘.
이 주님을 위해서 우리가 피를 적용하는 겁니다. 죽은 우리에게 적용하고 쪼개지신 주님과 함께 우리가 같이 쪼개지는 것입니다.
아멘.
그럴 때 그곳에 몸이 있습니다.
아멘.
쪼개진 이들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그 생수가 실제적인 몸을 갖게 합니다.
아멘.
아멘.
따라서 우리의 상태에 연연할 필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심지어 상태가 안 좋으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해방할 때 실제 몸이 출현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이 주의 상집회는 다만 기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몸을 건축하기 위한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상태를 부인하고 피를 적용함으로써 주님을 쫓아서 몸을 위해 피를 적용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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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피로 인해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그 주님 피로 몸을 누리고 있습니다.
아멘.
몸을 누립니다.
아멘.
아멘.
저는 지난주에 집회 와서 한 방면은 너무나도 기뻤는데 또 한 방면에서는 집회가 끝나고 나서 너무나도 불편함도 있었습니다.
아멘.
그 이유는 우리 자매가 이렇게 교통했듯이 영은 이렇게 불타고 형제 자매들 봤을 때 그 영에 성행하고 싶은데 어떤 자아 어떤 격 속에서 해방하지 못하게 너무나도 답답했고 주님과 동행하지 못해서 집회가 끝났을 때 너무나도 괴로웠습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장형제님이 지난번에 저한테 집회 끝나고 나서 형제님은 이 세상에 살면서 가장 기쁠 때가 언제였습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근데 제가 대답을 했는데 대답을 잘못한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대답할 때는 지난번에 기뻤던 것을 지금 보면 후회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한 방면이 있는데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형제님의 질문에 대해서 내가 언제 정말 기뻤을까 했는데 정말 훈련받을 때 이렇게 우리 형제님과 같이 이렇게 순수하게 마음껏 외치고 실수도 많았지만은 신을 하기 위해서 나가서 단순하게 그 영을 해방했을 때 그때 가장 기뻤던 것 같습니다.
아멘.
그 두 번째 가장 기뻤을 때는 이 교회 안에, 교회 생활 속에서 많은 역사 속에서 정말 달콤하게 형제자매들과 누릴 때가 있었습니다.
아멘.
정말 어린아이와 같이 함께 추구하고 누릴 때가 지금 기억했을 때 그때가 가장 기뻤던 것 같습니다.
아멘.
오늘 집회에서 정말 제 자리를 부인하고 마음까지 해방, 영을 해방하기 위해서 분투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정말 기쁨이 넘치고 있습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만찬에 대한 느낌 있는 분 계십니까? 느낌 있는 분 있으면 좀 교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정말 이런 주님의 상에 참여할 때 정말 우리는 하나인 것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 제가 정말 많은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런던에 있는 교회도 방문했었고, 정말 프랑스에 있는 교회도 방문했었고, 이탈리아에 있는 교회도 방문했었고, 뭐 스위스든지 <laughs> 많은 교회 방문했습니다.
이야.
근데 이런 한 몸을 볼 때는 항상 저는 하나의 느낌밖에 없습니다.
아멘.
정말 집에 있다는 느낌밖에 없습니다.
아멘.
정말 이런 한 몸에 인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한 몸에 대한 느낌, 우리 저에게 이렇게 부탁했는데 저기 느낌이 있어서 양보를 했어요. 아주 신선하게 공부를.
아멘.
한 몸에 대한 느낌이에요. 한 몸.
아멘.
주님이 저는 오늘 특별히 이렇게 주님의 만찬을 좀 아침에 많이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찾아봤어요. 찾아보는데 주님이 이렇게 마지막으로 유월절 잔치를, 유월절 그 예식을 행하세요. 금요일 저녁에 유월절을 마지막으로 지키시면서
아멘.
그중 하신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의 왕국이 다시 오늘 올 때까지 다시 이 유월절 음식을 먹지 않다.
아멘.
이 말은 새로운 시대의 전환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 떡을 떼시고 잔을 가지시면서 새로운 그 유월절의 실제를 새로 자기가 곧 이제 그 유월절 실제로 돌아가기 직전에 마지막 예식을 함께 떼시고, 이거 정말 굉장히 엄중한 자리죠. 자신이 실제 이루어야 할 그 장면 앞에서 유월절을 기념하시고 또 그 자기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루신 그 의미가 뭔가를 새로운 예식으로, 새로운 실행으로 떡과 잔의 주님의 상을 개정하시면서 하시는 이 장면이거든요.
아멘.
저는 이 성경을 대할 때나 우리가 사역의 말씀을 대할 때나 그 문자에 있지 않고 문자 안에 계신 어떤 영이 있고 그 분이 있어요. 떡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단순히 떡 보고 잔 보고 이렇게 그냥 가버리면 종교 형식이에요. 종교 실행이에요.
사실 시간 낭비라고 할 수도 있어요. 사실 세상에 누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아멘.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면 세상도 못 얻고 주님도 못 얻어요.
아멘.
가장 비참한 그리스도인이 돼요.
아멘.
그렇죠? 근데 오늘 이날은 저는 오기 오면서 전혀 새로운 날이에요.
아멘.
안식 후 첫날이기 때문에 종교 끝나는 날이에요.
아멘.
옛사람도 없는 날이에요. 생각도 끝나는 거예요.
아멘.
부활 안에서 마가 다락방에서 제자들이 함께 모인 것처럼 전혀 새로운 영역 안에서 신성하고 비밀한 영역 안에서
아멘.
아멘.
거기서 이 삶을 누리는 것이에요.
아멘.
그 주님이 와 계십니다.
아멘.
우리 그분을 집중해야 돼요.
아멘.
느낌이 있어요.
아멘.
이게 사실 문자에 내 필요가 사실 없는 거예요. 저는 문자를 자꾸 이제 가사 자꾸 바꾸잖아요. 바꾸는 이유가 있어요. 영의 느낌이기 때문에 앞에 계신 주님께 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이 어떤 적으로 하시겠어요? 그냥 말은 그냥 그 옛날 떡이 아니라 금방 쪄낸 떡. 김이 우락우락 나는 그 밥을, 식사를, 떡을 드시기로 하세요.
아멘.
믿기 생기면 아무리 위대한 형제를 할지라도 그게 단어보다도 우리의 작은 신선한 한마디 살아있는 고백을 듣기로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주님이 그래서 배부르기로 원하세요.
아멘.
아멘.
이 떡과 잔을 대할 때, 난 그분을, 너희가 이 떡과 잔을 마실 때마다 무엇 하라?
기념하라.
누구를 기념하라?
주님.
가장 중요해요. 나를 기념하라.
나를
주제가 거기 있습니다. 뭐 잘하고 살아 못 살아 관계없어 하시네. 여기는 다시 새로 시작할 수 있고 새로운 신선한 삶, 누릴만한 삶, 누릴만한 잔치가 그렇게 표현했잖아요.
아멘.
아멘.
신선한 삶이에요. 얼마나 감사한 모르겠습니다. 우리 같은 이번에 보니까 이게도 한 번 말했는데 베드로 전서 15장 1장 15, 16, 17절 너희가 진리에 순종함으로
아멘.
아멘.
혼을 정결히 정결케 되어 형제를 사랑하기에 되었습니까?
아멘.
아멘.
되었은 즉 마음으로 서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아멘. 아멘.
이게 한 몸이잖아요.
아멘.
여기는 주님의 사랑이 있고 형제의 사랑이 있고 몸이 있습니다.
아멘.
얼마나 놀랍습니까?
아멘.
소망 없던 저희들, 아까 막 일생 동안 사모했던 우리들을 참 진리인 그분을 찾게 해주셨어요.
아멘.
아멘.
그분의 집에, 그분의 상에, 그분의 잔치에 함께 먹고 누릴 수 있는 새 예루살렘의 축소판으로 미리 먹음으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 영광스럽잖아요.
아멘.
놀랍잖아요. 원더풀.
아멘. 원더풀.
아멘.
이 성경의 형용사는요, 또 미령님이 사용하는 형용사 단어는요, 다 체험의 얘기예요. 그냥 교리가 아니에요. 체험에 나오는 느낌을 표현하는 단어라 이거예요.
아멘.
집회가 떡을 참여할 때 우리의 느낌을, 주님께 감상을, 지체들은 감상을, 표현하면서 저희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형제님, 저도 하시니까 저도 거기서 느낌이 올라오는데 요한복음 6장에 볼 때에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요 음료이니 나를 먹고 마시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생명이 있는 자는 먹게 될 것이고
아멘.
먹으면 삽니다.
아멘.
또 많이 먹으면 풍성해집니다.
아멘.
우리 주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아멘.
그런 분이 우리에게 거룩함을 분배하시기 위하여 이런 과정을 다 통과하시고 이루셔서 우리에게 분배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비밀을 알고 있지 않습니다. 않습니까? 그분을 먹고 마시면 된다는 사실을.
아멘.
그분을 먹고 마시면은 그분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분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참된 하나가 있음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의 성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식을 먹고 마실 때에 그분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